And you

30층에서 이제 교육을 받고 어 지금 확장하고 있는 31층, 32층 사무실에 어 저희가 이제 와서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31층이고 이렇게 사무실이 이렇게 확장 중에 있습니다. 전청을 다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서서 식사를 하시는 분도 있고 네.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시는 분도 있고 어, 다양한 진짜 글로벌 마케팅에 맞게끔 다양한 외국인들이 이렇게 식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십니다. 네. 네. 땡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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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아랭쿠 타워에 지금 31층에서 지금 이제 어, 두바이 전경을 보고 있는 겁니다. 어, 진짜 멋지죠? 네, 이게 도로가 몇 차선입니까? 그리고 여기 아랫코타고 옆에 바로 옆에 이렇게 골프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보십시오 아 진짜 한폭의 그림입니다 네. 이렇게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또 어, 영상이 되게 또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음식이 너무 맛있네요 그죠 아, 여기는 우리 베트남 베트남 우리 싸고 일수을있거그죠 베트남 코리아 코리아 아예안맞아 네. 네. 되게, 여기는 한국분, 저희 식사를 하고 있는 거죠. 너무 다들 이렇게 기분 좋게 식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게엠버스더 우리 최고의 엠버스터, 음. 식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여기 진근제 사장님 저, 어? 계시죠? 네, 네. 같이, 같이 식사하고 계시고요. 어. 뭐 디저트로 이렇게 케이크 있네, 그죠? 디저트 못 봤는데, 다들 전부 반갑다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이렇게 인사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아직 공사 중이라서 확장을 지금 하고 있네, 그죠? 이렇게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죠. 네. 좀 네. 있다 또한 시간 후에 어 저희가 이제 다시 30층으로 가서 어또 네. 교육을 될것 같아요. 오늘 그프레네드 뭐 i x에 대한 어떤 그 비전 앞으로 이게 너무 잘될 거라는 그리고 다음 주 되면 픽스가 상당히 빨라질 거라고 이제 그런 내용을 한해 그죠. 예. 아무튼 이 전경은 이제 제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어, 이렇게, 아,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예, 전경이 끝내주죠. 예. 어, 이런 곳에 클라우드원 어, 내 사무실이 어, 현재 실제로 어, 이렇게 세를 얻어서 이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 호텔이 약간 저한 왼쪽 정도 될 거예요. 호텔이 거기에 있었거든요. 저희 호텔에서 이걸 무장에 모여어요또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Akwai na abin da shawararri. everyone. isn't this the greatest creative team ever? Yeah! it's so incredible to see and be a part of this incredible team we have. Um, my name is christopher. Uh, i recognize most of you. i think you know who i am as well. i'm the head of com community at Diet, co-founder with felix and Felipe, and um, i'm really, really happy to be here today and show you what we're up to, uh, the journey so far, and what the future is uh, bringing. Together with me today, I have Fabian, pretty new face for most of you, and a pretty face as well. <laughs> uh, this is our chief marketing officer, Fabian. Hello, everybody. Thanks so much for having me today. Some of you guys. Uh,